노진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팀 승리에 중요한 활로를 뚫어줬습니다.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네, 너무 오랜만에 일 군에 와가지고 일단 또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때 조금 제가 연결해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초반에 그렇게 잘 연결을 해줄, 해줄 수 있어가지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또 경기에 임했잖아요. 오랜만에 나와보니 어떠시던가요?
어, 이 군에서도 이 사직 야구장에서 하긴 했는데 그 분위기랑 긴장감에서 좀 많이 달라가지고 조금, 조금 집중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오늘 나오자마자 첫 타석부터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팀 승리의 발판을 마련해 주셨는데요. 치면서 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?
어, 그래도 일 군 선수 또 외국인 선수 볼이라 좀 많이 빨라 보였고 조금 대응을 좀 잘해보자고 했는데 어떻게 좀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인터뷰를 보니까 오늘 신인의 마음으로 경기에 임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. 좀 그런 마음이 경기에서 빛을 발한 걸까요?
어, 일단 쉽게 물러나지 않고 일단 어떻게든 커트커트하고 조금 끈질기게 해보고 싶었고 또 뛸 때 또 다른 선수들 후배들한테도 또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으로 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전력으로 뛰었는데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.
네, 팀에서 기대하는 바도 그렇고 또 선수 본인에게 스스로가 기대하는 바도 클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은지 궁금한데요.
어, 일단 제가 에프에이로 롯데에 온 이후에 조금 좋은 성적을 많이 못 냈는데 지금 어, 특히 올해도 전반기를 부상으로 또 다 날려먹고 이제 후반기에 왔을 때 또 어떻게 보면 또 고참들이 전반, 뭐, 전반기에 좀 고군분투했을 때 어, 제가 힘이 못 돼줬는데 이제 후반기에는 제가 좀 제가, 제가 좀 고군분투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마지막으로 팬들께도 한 말씀 전해주시죠.
네, 어, 일단 너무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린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고, 어, 후반기 얼마 안 남았고 또 지금 순위 싸움을 하고 있을 때 조금 팀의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앞으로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노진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